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34편 10절 말씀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죠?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 이 들에 산에 저 아프리카 밀림 같은데 많은 짐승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젊은 사자는 밀림의 왕이죠. 최고의 사냥꾼 아닙니까? 그래서 젊은 사자가 배가 고파서 아이고 배고파 죽겠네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젊은 사자가 궁핍하여 주릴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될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자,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은 젊은 사자, 짐승들은 어떻습니까? 자기 힘과 능력을 자랑하고 자기를 의지하여 자기 주관대로 거침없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자기의 지혜, 권세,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 세상들 다 가지고 있다 하고 또 권세가 높다 할지라도 그들이 혹시 굶어서 굶주릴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채워주신다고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모든 좋은 것으로 부족함이 없이 풍성하게 채워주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은 뭐 심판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예수는 그런 하나님 아니시라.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는 늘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는다. 하나님 찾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 찾는 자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고, 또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한 자고, 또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교회 중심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새해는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 중심, 하나님 찾는 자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 찾아가고 이 세상 가치관, 이 세상 어떤 뭐 인간의 꾀로 지혜로 내 힘과 능력으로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오직 하나님만을 간절히 찾고 의지하는 자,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숙녀라는 아주 작은 소녀가 있습니다. 불신자 집안에 태어나가지고 13살 때 교회 나가서 예수 믿었습니다. 교회 나가니까 목사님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설교하니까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는 거예요. 그 약속의 말씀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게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 말씀이 은혜가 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되는구나. 이런 말씀을 믿고 또 교회에서 집에서 방해도 교회 가는 걸 방해하고 이래도 교회 가고 열심히 하는데, 뭐 옛날에는 일찍 결혼했잖아요. 18살 때 결혼을 해가지고 행복하게 사는데 싶은데 이 남편이 몰래 도망을 가버려서 어디로 갔는지 알고 보니까 만주로 말입니다. 독립운동한다고 그 당시 일제시대가 돼가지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뭐 이혼하고 재혼하라고 해도 또 배도 불러오고 할 수 없이 있는 거예요. 기다리다 보면 3년 만에 남편이 돌아와서, 남편이 돌아왔는데도 만주 갈 때 집에 있는 좋은 거 다 팔아먹고 저기 가져가 버려가지고 가난해하고, 그런데다 예수 믿는다고 또 핍박을 하네. 그런 가운데 이 숙녀 이 여인은 교회 나가면서 하나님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 구하면 하나님께서 다 해주신다 믿고 그렇게 사는데, 그 시대가 일제시대고 일제시대 끝나는 거 하면 또 남북전쟁이 있었잖아요. 6.25 동란이 있었고, 이런 가난한 시대, 핍박의 시대, 어려운 시대, 전쟁의 와중에 뭐 자녀는 또 6명이 낳아가지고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피난하고 이런, 그러니까 뭐 먹을 게 없고 6명, 9명의 그 원래 9명인데 한 명 죽고 6명, 6명하고 이제 자기 부부하고 한 8명이죠. 8명 하루 먹고 사는 것도 힘든 거야. 토요일 저녁이나 주일 아침에는 먹지도 못해. 굶고 그 사 먹지도 못하니 그 돈 그 가지고 헌금하고, 애들은 먹을 것이 없으니까 술지게미라고 개나 돼지에게 주던 술찌꺼기 그거 가지고 물에 타가지고 이렇게 빈속에 묵고 이래가지고 막 비틀거리고 교회도 가고 학교도 가고 학교 가서 얻어맞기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 되니까 이 가난과 이 저주 같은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이 자식 여섯을 굶겨놓고 11조를 바칩니다. 저 자식들의 장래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헤매고 있습니다. 주님의 그 크신 팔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서도 어려움이 있는데 그래도 교회는 꼬박꼬박 가는 거야. 예배 빠지지 않도록 하고 주일을 꼭 지키도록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그런데도 이 남편은 또 사업 실패했다고 뭐 한다고 하도 실패하고 절망에 빠져가지고 집에도 밖에도 안 나가지. 집에 있으면서 또 교회 나간다고 또 비판하지. 어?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남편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이 남편이 힘든 거야. 교회 간도 핍박하지. 응? 그래서 그것도 한 해가 아니고 1년이고 10년이고 막 20년이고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찬양을 부르니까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시리로다. 찬송을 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저 남편 저 참 남편 도움도 안 되고 너무 힘듭니다. 어? 예수님도 믿다. 예수님 정말 예수님 못 믿을 것 같으면 우리 남편 좀 먼 데로 보내주세요. 자식들이나 신앙생활 좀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밤에 교회 가서 기도하기도 하고 집에서도 자기 전에 1시간, 자기 전에 꼭 1시간 이상 기도하는 거야. 이 숙녀, 이 여인은 기도 여인이에요. 기도 여인. 감리교에서 기도 여인이에요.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해도 30년이 지나도 남편이 안 바뀌어. 그렇게 기도했는데 남편이 참 안 바뀌는 거야. 그래서 저 남편 좀 멀리 좀 보내주세요. 우리 자식들 우리 신앙생활 좀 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니까 새벽 한 2시쯤에 벼락 같은 큰 소리가 들리더랍니다. 이 교만하고 가증한 것아, 그러고도 예수님 믿고 천당 가겠다고 한 몸 된 남편의 영혼도 구원하지 못하고 긍휼히 여길 줄조차 모르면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한다고 그렇게 큰 소리 치냐 뭐 하면서 그래 되겠냐 하면서 하나님은 이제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원수 같은 남편 막 원망하고 그랬는데 미워하고 그랬는데 이제 밤새도록 회개하면서 예 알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요한복음 12장 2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하사오니 제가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가정에 하나의 밀이 썩는 밀알이 되겠습니다. 그런 문제만 생기면 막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참는 거죠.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악한 영이 떠나가도록 기도하고 기도로 나를 죽이자, 내가 죽자 하면서 그렇게 하니까 32년 만에 진짜 돌아왔어요. 32년 만에 결혼한 지 32년 만에 예수 믿게 되고 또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남편이 그렇게 좀 하다가 워낙 못된 일을 하시니까 <laughs> 남편도 못된 일을 많이 하면 좀 빨리 세상을 떠날 수 있어요. 그래서 1970년 63세에 세상을 떠났다고 그래요. 아무튼 이 이숙녀 여인이 정말 기도로 하고 이랬기 때문에 자녀가 김선도, 김홍도, 김국도, 김건도 다 세계적인 목회자가 됐어요. 어마어마한 목회자. 이분은 또 93세까지 2000년도까지 93세까지 장수했습니다. 이 집안에 많은 사람들이 목회자 되어서 17명의 2009년도 현재로는 17명 목회자가 세워졌고 그 이숙녀라는 이 여인을 통해서 영향을 받은 사람이 22만 명 정도 된다 그래요. 그래서 감리교에서는 기도의 어머니다 그렇게 존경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젊은 사자가 궁핍해 줄일 수도 없지만은 만약에 젊은 사자가 궁핍해 줄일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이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하나님 믿습니까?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믿습니까? 그 하나님 앞에 자꾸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것 없도록 풍성하게 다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을 찾는다는 의미는 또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만이 내 생명이다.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거죠. 이 사탄교의 제1계명이 뭐냐면은 네 자신이 주인이다. 네 뜻대로 살아라. 이게 세상 또 세상 가치관이잖아요. 사탄교 1계명이 그렇다는 거예요. 인간은 원래 인간은 창조 본질이 창조 목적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존재가 인간이에요. 그랬을 때 인간이 진짜 행복하고 후회 없는 최고의 인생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여인은 세 자녀를 낳고 원인 모를 이 불치병이 걸렸어요. 그리고 남편은 알코올 중독이라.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이고 자기도 불치병이 걸렸죠. 집안 가난하죠. 조그만한 단칸방에 세 자녀와 함께 사니까 이게 완전 절망이야. 문제투성이야. 남편은 날마다 술 마시 술에 취했죠. 그래서 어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소망이 없는 거죠. 그런데 전도를 받고 예수를 믿게 됐어요. 교회 나가서 목사님의 기도로 기적같이 치료받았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의사들은 못 고쳐도 하나님은 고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고치십니다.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막 하나님이 고쳐주시니까 목사님 기도를. 그래서 모임, 교회 모임이 다 하는 새벽 기도부터 다 가는 거예요. 진짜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정말 고맙잖아요. 돈도 없고 가난하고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도 살아갈 일도 막 병이 났고 그랬지만 아직 남편도 알코올 중독이고 자기는 병이 났지만 가난하고 자녀가 3명 있으니까 아, 이건 가난이 어떻게 할 수 없다. 우리는 하나님께 목숨 걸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어린 자녀를 키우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빌립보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을 믿고 그래서 기도하는 게 큰 꿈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우리 큰딸 하나님께서 저 음악 해주시니까 음악가 되게 해주시고, 큰아들은 영적 생명을 살리는 그런 지도자로 삼아주시고, 작은 아들은 인간의 육신을 살리는 의사가 되게 해주세요. 뭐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세 자녀를 위해 기도했어요. 그래서 가난하고 옛날에 그랬잖아요. 얼마나 환경이 안 좋았습니까?
그런 속에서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지만 하나님 앞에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자녀 교육 뭐 돈이 있어야 뭐 자녀 교육을 시키지 학원에도 보내고 그래서 공부해라 말을 안 하고 늘 성경 읽어라, 성경 읽어라, 성경 안 읽으면 밥 안 준다. 기도해라, 기도 안 하면 밥 안 준다. 이렇게 성경과 기도, 그 예배란 예배는 다 참석하게 하고 주일날 무조건 하고 시험 기간 중이라도 교회 빠지지 않도록 부흥회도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 기도 중심, 막 주님 중심으로 신본주의 교육을 시키잖아요. 결국 어찌 됐습니까? 그 아들, 그 큰 아들은 김동완인데 다니엘 학습법을 썼잖아요. 서울대학교 수석으로 졸업하고, 큰 딸은 음악가가 되고 소원대로 또 작은 아들은 의사가 되고 뭐 한 게 있어야지. 이 아들도 뭐 학원에도 못 가고 하니까 공부하면서 공부가 쉽습니까? 공부 어렵지. 하나님 지혜를 주셔야 되잖아요. 야고보서 1장 5절 가지고 야고보서 1장 5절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을 주장하면서 기도하고 막 울면서 기도하고 울고 막 마음이 평안과 기쁨이 오고 머리가 맑아지고 공부가 잘 되는 게 집중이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죠. 그래서 삼성에서 오라 하고 서울대학 교수로 오라고 하는데도 이 김동완 이 첫째 아들은 자기가 목사 됐죠. 목사라. 하나님 위해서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 믿고 그대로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뭐 우리가 들어서 알 수 있지만 그 릴리안 요맨이라는 미국 여자 의사인데 너무 의사들도 힘들거든요. 그 일하면 그 정신적 뭐 육체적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러니까 의사들이 다루는 그 약을 갖다가 약 아편 같은 걸 이걸 먹고 하면 힘이 나잖아요. 순간적으로 힘이 나잖아요. 그럼 자꾸 중독이 되지. 자꾸 힘이 없으니까 그 아편 거 먹고 이러니 아편 중독이 되면 안 고치지는 게 아편 중독이 돼가지고 아편 중독이 그 몸이 망가지잖아요. 뒤에는 결국 몰골이 흉측해지고 죽게 되는 거야.
그 할 수 없이 전도받고 또 예수 믿고 성경책을 많이 읽어서 어차피 죽을 바에 성경책을 많이 읽게 됐어요. 성경책을 많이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치유해야 되는 거예요. 이 의사가 치유돼서 이야, 놀랍다. 하나님 말씀이 능력이 대단하다. 하나님 말씀은 치유의 역사 있는 줄 믿습니다. 시편 107편 6절에 20절에 보면 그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가지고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고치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13절 14절 말씀을 주장하면서 이제 환자들을 치료하게 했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하셔요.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써, 우리를 위해 죽어주심으로써, 저주를 받아주심으로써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신명기 28장에 있는 그 율법의 저주, 폐결핵, 그 당시 옛날에 폐결핵 환자들이 많았잖아요. 폐결핵 환자, 아편 환자, 아편 중독되고 불치병자들, 이 환자들을 이제 병원 차려놓고 다른 병원에서 안 된다는 사람들을 오게 해가지고 그 사람들 치료하는 거예요. 약으로 치료하는 게 아니고 약을 사용 안 해. 약을 사용 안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용해. 그 마음속에 있는 원망, 탄식, 불명, 불만, 뭐 이런 저주, 가난의식, 이런 저주의식 가득 차잖아요. 입술에 나오는 게 더러운 말이고, 이는 마음 치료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리고 이 말씀을 가지고 또 질병을 치유하는 거죠. 신명기 28장 22절 말씀에 따르면 폐결핵은 율법의 저주다. 그러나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율법의 저주 폐결핵에서 나를 속량하셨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나를 폐결핵에서 속량하셨다. 예수님께서 나를 이미 폐결핵에서 고쳐주셨다. 나는 나았다. 이걸 날마다 막 하루 종일 막 계속 그거 선포하는 거예요. 율법의 저주 폐결핵에서 예수님이 구원하셨다. 속량하셨다. 나는 이 폐결핵에서 예수님이 고쳐주셨다. 나 폐결핵을 고쳐주셨다. 그렇게 하면 보통 1만 번 하면 낫는데 심한 것도 일주일 지나면 낫는다는 거예요. 고쳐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유명한 미국 뉴욕의 릴리안 요맨 의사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게 하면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 했어요. 할렐루야. 오랄 로버츠 같은 사람 세계적인 치유사역자인데 원래 어릴 때 청년 때 폐결핵 걸렸다는 거예요. 옛날에 폐결핵 환자가 많았죠. 그리고 말도 더듬었어. 그런데 요한 3서 1장 2절 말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영혼이 잘되고 이 말씀을 10,000번 동안 막 입으로 말하는 거죠.
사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자꾸 그걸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치유가 일어나더니 말더미도 고쳐지고, 존 F 케네디 대통령 당시에 이 사람 아주 세계적인 치유 사역자로 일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기독교 역사, 예수님 오신 이후에 지금 2023년 됐잖아요. 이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 뭐 보통 신학자들이 이야기하기로는 가장 훌륭한 신학자가 누구냐 했을 때 조나단 에드워드라 해요. 칼빈, 루터 뭐 대단한 사람 많지만은, 웨슬리 뭐 많지만은 조나단 에드워드가 대단하죠. 그 가문이 또 위대하고, 이 조나단 에드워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성경을 가장 많이 읽었을 때에 가장 생기가 넘치게 되었고 가장 기분이 좋은 때였다 그랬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어야 돼요. 우리는 성경이 바로 하나님 아닙니까? 예수님이 아닙니까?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자세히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할렐루야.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자는 성경을 많이 읽는 사람입니다. 성경을, 저 같은 경우도 성경을 많이 읽었어요. 성경을 많이 읽었을 때가 가장 좋아요. 그래서 새해에는 정말 내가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겠구나. 성경을 많이 읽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이 교회 중심 살아야 돼요. 그 한 여인이 자녀를 9명 낳았어요. 51세 때 근데 갑자기 남편이 세상을 떠나버렸어요. 근데 딸 2명은, 딸이 7명인데 딸 2명은 결혼했고 5명이 남았고 뒤에 아들 2명인데 막내가 5살이라. 야, 아직도 7명이 남았잖아요. 이거 어떻게 사냐, 이게 가난하고 남편 없이 갑자기 홀로 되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근데 마침 그 딸, 결혼한 딸 그 사위가 성경을 써가지고 쪽자를 만들어가지고 베개, 자기 베개에 이렇게 걸어놓은 거예요. 거실 베개. 그래서 늘 그걸 보는 거예요. 그 말씀이 이사야 41장 10절인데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을 베개 붙여놨는데 그건 뭐 한 번씩 쳐다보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오늘 약속의 말씀을 오래 받았잖아요. 그걸 크게 써가지고 써드릴까요? 그걸 벽에 붙여놓고 봐야 돼. 자꾸 약속의 말씀을 봐야 되잖아요. 보고 이렇게 해도 뭐 그거 당장 뭐 효과 나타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이 만든 약, 그 병원에 입원한다고 당장 치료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이 있어도 당장 어떻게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자녀는 7명이고 2명 시집 갔고 살 수가 없잖아요. 여자 홀몸 옛날에. 그래서 이 여인은 밤마다 밤 10시쯤 되면 교회 가는 거예요. 교회 담요 하나 한 장 들고 가서 교회 가서 거기서 지내는 거예요. 거의 뭐 기도도 할 줄 모르고 그냥 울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울면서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어떻게 해요? 제가 좀 붙들어 주세요. 제가 어떻게 할 수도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키웁니까 아들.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아멘. 주님이 위로자입니다. 계속 교회 가서 울고 나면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기쁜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그 베개에 붙어있던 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이 말씀이 확 와닿는 거야. 그때부터는 이제 진짜 진짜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아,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염려 근심 많은데 애들 학교 보내고 뭐 공부를 시키고 지금 옷 살피고 뭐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 이 여자 홀몸이. 근데 아, 하나님이 해주신다. 확실히 오는 거예요. 불안이 떠나가고 두려움이 떠나가고 마음이 기쁨이 가득 차고 평안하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구나. 나는 되구나. 결국 그래야 살아가고 지금 다 아들 딸들이 다 장가 잘 가가지고 목사님이 되고 의사가 되고 할렐루야. 사위들 의사 되고 손자 손녀들도 다 그래 되고 지금 홀모대 그 9남매를 키웠는데도 지금도 살아계세요. 102살이야. 지금 102살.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지금도 102살인데 이 주일날 택시 타고 교회 간다는 얘기. 교회 택시 타고 교회. 혼자 살아. 혼자. 자녀 많아도 혼자 살아. 혼자. 주님 좋아서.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새해는 기도에 힘을 써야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고 교회 살아야 돼. 교회 살아야. 우리 잘 알잖아요. 우리 김봉화 집사님. 이 40대에 아들 3명인데 지금 남편이 오토바이 사고로 갑자기 세상 떠나고 돈 하나도 없어. 가난한데 어찌 사노? 그런데 교회 가서 뭘 늘 하는 게 교회 가서 밤새 기도하는 거죠. 교회 가서 자고 기도하고 막 이거죠. 그런데 지금 아들 3명이 다 목사 신학을 다 했잖아요. 다 행복하게 살고 건강하게 살고 대학을 어찌 시키는 혼자서. <laughs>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할렐루야. 건강하게 살 수 있고. 그래서 새해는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 중심, 기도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그 약속대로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풍성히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기적과 축복이 넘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최고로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